요 두쫀쿠가 유행하면서 최근에 그 흑백요리사의 안성재 셰프가 아이들이랑 같이 두바이 강정을 <laughs> 만들었는데, 치과 의사 입장에서 요 두쫀쿠와 그 딱딱한 두바이 강정 둘 중에 하나만 먹어야 한다면?
네. 아, 네. 네. 그럼 요걸 먹는 게 낫습니다.
딱딱한 거보다요?
네. 네.
아,
왜 그런 짓을 하셨대요?
그래서 에이에스를 하셨어요.
아,
네, 건강은 채우고 웃음은 더하는 나는의사다 시즌 파이브. 네, 오랜만에 올쏘님과 함께 보라로 돌아왔습니다. 어서오세요, 올쏘님.
나
네.
진짜 오래간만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그쵸, 보이는 라디오는.
네.
저희가 오늘 다뤄볼 주제는 두바이쫀득쿠키, 네, 두쫀쿠입니다.
네. 아, 두쫀쿠. 없어서 못 먹는다는. 네.
네, 요즘 자영업자들을 살려주고 있다는 두쫀쿠.
네.
어, 혹시 두쫀쿠 드셔보셨어요?
아, 그럼요.
어, 뭐, 어, 진짜요?
네.
왜?
아니, 제가 또 새로 나온 건 다 먹어봅니다. <laughs> 네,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그렇지 궁금은 하잖아요.
네.
새 거니까.
아, 네. 사실 저는 두바이 초콜릿 유행했을 때 먹었을 때 그냥 그랬거든요.
네. 네.
근데 이게 너무 난리여가지고 궁금해져서.
에스엔에스의 힘이죠. 그 사실 우리가 이제 과거를 돌아다 보면 대만 카스테라, 그 다음에 이제 뚱카롱, 뭐 이런 추억의 무언가들이 다 있었는데 얘네들이 일정 수명이 지나고 나면 없어진단 말이죠.
음. 아, 맞아. 네네.
예. 그래서 지금 시작하시는 분 시작하지 마십시오. 사업으로. 네.
<laughs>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아, 여기요?
<laughs> 네.
아, 그 어렵다는 걸 누가 구해와서.
아, 제가 구해왔습니다.
<laughs>
어디 걸 드셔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먹고 시작해볼까요?
이런 먹으면 방송이 안 될 텐데요?
어, 왜요?
이에 까만 게 껴서?
아, 그래요?
네.
그래도 한번 먹어볼게요.
네, 드셔보세요.
음.
예.
음.
탈지는 소리가 들리죠?
<laughs> 저 두바이쫀득쿠키 처음 먹어봤는데 어, 맛있네요.
아,
겉이 쫀득하고 안은 바삭바삭하고.
예. 바삭바삭하니, 뭐, 안에 견과류도 들었고.
네네, 맛있네요.
예, 예.
이거 근데 요거 먹으면 지금 아주 크게 달라붙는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좀 달라붙네요.
네, 맞아요. 조금요.
일단 이거 좀 달라붙고 좀 달고, 근데 치과 의사로서 <laughs> 이 두바이쫀득쿠키 열풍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저는 먹는 거에 대해서는 사실 반대하는 건 없어요.
아,
예, 땡기는 거 맛있는 거 먹자 이런 주의고, 건강해지기 위해서 뭔가 특별한 걸 막 챙겨 먹으면 오히려 병이 나는 경우가 많아요. 네.
음,
근데 성분은 되게 안 좋죠. 이게 바깥쪽이 마시멜로일 거예요.
음, 아, 마시멜로예요?
예, 마시멜로를 녹여가지고 이렇게 찹쌀떡처럼 흥건하게 만들어서 그 안에다가 저걸 집어넣고 이렇게, 이렇게 손으로 막 만지다 보면 손에 쩍쩍 붙어요.
어, 네.
그걸 이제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이걸 굴리는 거예요.
예, 안 그러면 서로 달라붙어서 난리거든요. 예.
아.
그래서 그 마시멜로는 뭐 아주 먹으면 이게 타이어처럼 살이 찐다는 그거 아닙니까? <laughs> 치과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 당분이 꽤 있고요.
네. 네.
그 다음번에 저 안에 들어있는 게 이제 탄수화물이지 않습니까?
음.
그 다음에 이제 견과류. 그 다음에 겉에 쪽에는 뭐 코코아 파우더나 초콜릿 파우더 뭐 이런 게 붙어 있는데 사실 초콜릿 파우더에는 당분이 그렇게 많이 있지 않아요.
네네네. 오, 좋은 소식.
예. 그 다음에 안에 들어있는 거는 탄수화물이니까 별로 안 좋고.
카다이프면?
네, 예, 조그만 이제 실면 같은 면을 튀긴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다음에는 이제 제일 큰 적은 마시멜로죠.
네. 마시멜로요?
예. 그래서 당분하고 탄수화물하고 버무려져 있으니까 이에는 아주 제일 안 좋은 음식이죠.
근데 얘가 쫀득 쿠키잖아요. 전반적으로 이제 쫀득한 음식들이 이에 안 좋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아, 그것도 꼭 그렇진 않아요.
떡, 찹쌀떡 이런 거 아니에요?
예. 뭐 떡이나 찹쌀떡은 일단 기본적으로는 탄수화물이니까 별로 안 좋아요.
응.
입안에 들어가면 이제 즉시 단당류로 바뀌니까.
응, 응.
그게 일단 하나고, 또 다른 거 하나는 얘가 찐덕찐덕거리니까 이빨에 붙는다는 거예요.
네.
예. 근데 떡도 잘 보시면 이에 이렇게 찡 달라붙어 있는 떡은 많진 않아요. 그리고 쫀득과 찐득의 차이예요.
음. 음.
쫀득은 내가 멀었을 때 딱 하면서 끊어지지만 쫄깃쫄깃한 느낌이 나는 거고, 찐득은 진흙 발라놓은 것처럼 이렇게 쭉 늘어나는 거.
어. 아, 맞아. 안 떨어지는.
치즈 같은 게 찐득인 거죠. 예.
아.
근데 사실 우리나라의 쫀득한 음식들은 그렇게 치아에 나쁘진 않아요.
오.
근데 이제 젤리는 찐득이 있어요. 우리는 쫀득이라고 알고 있지만 그 찐득한 성분이 이에 붙기 때문에 오히려 젤리 같은 건 별로 안 좋다.
음.
하지만 찹쌀떡 정도는 뭐 크게 나쁘지는 않을 수도 있다. 그렇게까지 음식을 가리실 필요는 없다는 생각입니다.
그럼 그 찐득한 걸 먹었어요. 먹고 나서 이제 양치는 언제쯤 하는 게 좋아요?
네. 칫솔질은 그냥 아무 때나 하면 좋다고 그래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이게 뭐 삼십 분 안에 해야 된다, 삼십 분 후에 해야 된다, 삼 분 내에 해야 된다 얘기는 많지만 우리가 두 가지로 봐야 됩니다. 하나는 잇몸질환, 그리고 또 다른 거 하나는 충치.
음. 음.
충치는 먹으면 닦아야 돼요. 네.
아.
충치는 입안에 음식물 있을 때 계속 설거지하듯이 닦아야 되는 게 충치 예방이에요.
음.
잇몸질환은 하루에 두 번만 꼼꼼하게 닦으면 된대요.
음.
예. 그런데 이제 충치가 있고 잇몸질환 두 개를 다 예방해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합의를 본 게 뭐냐면 열두 시간에 한 번씩은 닦자. 그게 전 세계적인 합의예요.
음.
예. 외국에서 오신 분들은 점심 먹고 이 안 닦는 분이 되게 많아요, 생각보다. 왜냐면 그렇게 교육이 되거든요. 아침 저녁으로 열심히 닦고 저녁에 더 잘 닦아야 된다.
어.
예.
그럼.
결국 얘기는 맛있는 걸 드시고 이를 잘 닦으시면 돼요. 네, 그리고 맛있는 걸 대놓고 드시면 안 돼요.
그러네. 대놓고요?
두바이쫀득쿠키가 냉장실에 두 줄이 쌓여있다. 그래서 지나가다 하나 먹고 또 먹고.
아, 그건 안 된다.
예, 그건 안 돼요. 예.
쌓아놓는 건 안 된다.
아, 그건 안 됩니다. 예.
요 두바이쫀득쿠키 안에 카다이프 면이 있는데 이게 되게 가늘잖아요.
예. 예.
요 혹시 요 너무 가느다란 이런 소면 같은 게 잇몸을 찌르거나 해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나요?
예. 어, 그럼요. 그 음식물 박혀서 오시는 분들도 꽤 있어요. 뭐 그중에 아주 대표적인 것들은 게껍데기, 뭐 생선가시도 있죠.
음.
예. 예, 이런 것들이 잇몸 속에 콕 박혀 있는데 이걸 뺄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이하고 잇몸 사이에 이렇게 틈이 있단 말이에요. 요 이하고 잇몸 사이에 틈으로 기어 들어가는 거죠.
아.
그러면 요 안쪽에 박혀요.
네.
예, 그건 빼기가 힘들어요. 치과에 가셔야 됩니다.
요 두쫀쿠가 유행하면서 최근에 그 흑백요리사의 안성재 셰프가 아이들이랑 같이 두바이 강정을 <laughs> 만들었는데 치과 의사 입장에서 요 두쫀쿠와 그 딱딱한 두바이 강정 둘 중에 하나만 먹어야 한다면?
네. 아, 네. 네. 그럼 요걸 먹는 게 낫습니다.
딱딱한 거보다요?
네.
음, 왜요?
강정도 결국은 탄수화물을 설탕에 버무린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뭐 따지고 보면 그게 더 나쁠 수도 있어요. 성분상으로 봤을 때.
네.
예, 결정체인 거죠. 그런데다가 딱딱까지 해요.
네.
그러면 이거보다 훨씬 나쁘죠. 예.
아.
왜 그런 짓을 하셨대요?
그래서 에이에스를 하셨어요. <laughs> 딸에게 혼나가며.
아, 예. 그래서 어쨌건 딱딱한 건 별로 안 좋아요. 이게 얼음 깨물어 드시지 말고.
음.
그 다음에 여름철에 딱딱한 하드, 이것도 이빨로 꼭꼭 깨물어 드시지 마시고. 정상적인 치아는 웬만한 딱딱한 걸 씹어 먹을 수 있어요.
음, 음.
하지만 계속해서 무리한 힘을 주는 건 별로 안 좋다는 거죠.
요런 단 간식 먹고 나서 아까 이를 닦는 건 그냥 아무 때나 닦으면 된다라고 하셨는데 이를 닦을 수 없는 상황이다.
네. 네. 네.
그럼 뭐 물로 좀 헹군다든지 리스테린 같은 그런 가글 제품을 쓴다든지 요런 건 도움이 될까요?
도움이 될 수는 있어요. 근데 찐득하게 이에 달라붙은 거를 물로 헹군다고 떨어지겠어요? 안 떨어져요.
<laughs> 안 떨어져.
네. 가글로 한다고 뭐 걔가 뭘 막 녹여서 보내고 이것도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냥 제가 보통 추천드리는 건 너무 그렇게 강박적으로 생각하실 필요는 없겠다. 두바이 쫀득쿠키를 먹었으면 뭐가 필요해요? 뒤에 있는 그 여운이 필요한 거잖아요.
음.
입안에서 느껴지는, 아, 내가 쫀득쿠키를 먹었어. 어, 달달하니 좋아. 이게 디저트의 맛인데 그거까지 즐기시면 좋겠다는 생각이고, 정해진 시간에 올바른 방법으로 꼼꼼하게 두 번 정도 닦으시면 충분히 오늘 먹은 거에 대한 보상은 됩니다, 사실.
네. 네. 그럼 제가 정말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릴게요.
네.
탕후루, 유화정, 이제 두바이 쫀득쿠키.
네.
우리나라 디저트가 점점 갈수록 이제 달아지고 뭔가 이렇게 씹는 그런 느낌을 막 좋아하는 그런 디저트가 유행을 하고 있는데 치과 의사로서 환자가 늘어서 다행이다 라고 <laughs> 생각하시는지, 아, 저 국민 치아 다 망가지겠네 라는 생각이 드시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네. 아, 두 가지 다 별 생각은 안 들어요.
<laughs>
왜냐하면 이걸 지금 오늘 처음 먹어보셨다며요.
네.
그럼 못 먹어본 사람 많겠죠.
어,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걸 전 국민이 먹어서 이가 망가질 가능성은 아주 희박해요. 예, 그렇게 되면 빨리 이 두바이 쫀득쿠키 사업을 해야겠다.
아.
이런 생각을 제가 하겠죠. 예, 망가지고 뭘 떠나서 그게 지금 대세입니다. 답이고.
<laughs> 네.
예, 그 다음에 이걸 너무 먹어서 이가 썩겠나 라고 생각하면 이거 말고도 되게 다양하게 이를 썩게 만드는 음식은 이미 널려 있어요.
음.
훨씬 찾기 쉬운 뭐가 있죠? 모든 곳에 널려 있는 탄산. 모든 곳에 널려 있죠.
탄산.
그러니까 치과 의사를 먹여 살릴 수많은 음식들은 이미 너무 많이 있어요.
음.
추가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음.
저 질문에 대한 정답은 제가 치과 한쪽에다가 두바이 쫀득쿠키를 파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쫀득쿠키 팔아서도 수익이 꽤 나고 많이 먹은 사람들이 치과에도 오고.
아. 아, 근데 치과 목이 좋아. <laughs> 괜찮을 것 같은데 잘 걸릴 것 같습니다.
그럼 아래층에서 저걸 한번 팔아볼까요?
<laughs> 네.
네, 얼마나 갈지 모르겠는데.
알겠습니다. 올쏘표 두쫀쿠를 먹는 그날을 기다려볼게요.